어이구, 왜 이래요? 오랜만에 여행을 가려고 캐리어를 끌었는데 잘 안 굴러가요. 왜 그럴까요? 캐리어 바퀴를 봤더니 이상하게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따라서 강제로 끌려다니고 있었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겁니다. 우레탄 바퀴입니다. 바퀴와 에, 작업을 위한 요런 공구들이 들어 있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캐리어 바퀴가 이제 양쪽으로 두 개 있는 게 있고요. 가운데 하나 있는 거 있는데 제 거는 가운데 하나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요거를 이제 잘라내고 바꿔 끼워야 되는데요. 어, 제 톱을 이용해서 자르시던가 아니면 예, 전동 그라인더가 있으면 전동 그라인더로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게 있어서 요걸로 하겠습니다. 장갑을 끼고 이걸 한 다음에 하나를 뺐습니다. 네, 네 개 다 이렇게 빼시면 되겠습니다. 바퀴 네 개를 다 뽑았는데요. 어떻게 언제 이렇게 망가졌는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까지 막 심하게 망가졌는데 이러니까 잘 굴러가지 않지요. 자, 이제 새 바퀴로 교체하겠습니다. 바뀔 바퀴는 이제 우레탄 바퀴인데요. 이걸 양쪽으로 이렇게 끼우게 돼 있는데요. 이때 팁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한쪽은 평평하고 한쪽은 약간 그 턱이 있죠. 예, 이렇게 돼 있죠. 턱이 있는 이 부분을 바퀴에 안쪽으로 요렇게 집어 넣어 놓아야 평평하기 때문에 나중에 끼우기가 좋습니다. 잘못 끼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 잘못 끼워 놓은 건데 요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턱이 나와 있어요. 바퀴에 끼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걸 다시 빼서 수정을 해야 되는데 반드시 하실 때, 어, 평평하게 되도록 끼우셔야 됩니다. 바퀴와 요게 이제 요렇게 조여주는 나사인데요. 어, 그 사이에 와샤를 끼우도록 돼 있어요. 와샤를 요렇게 끼우고 요쪽에도 끼운 다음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조여주도록 요렇게 돼 있는 바퀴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돌아가는 바퀴인데요. 요거를 이제 캐리어에다가 적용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팁, 요, 이 와셔가, 어, 그냥 하면 흔들려서 저거 하니까 올려놓고 스카치 테이프로 한쪽, 한쪽을 살짝 붙이면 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붙인 다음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네, 와셔 하나를 먼저 놓고 살짝 한 다음에 금방 스카치 테이프를 붙인 요거를 이렇게 끼운 다음에 끼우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를 싹 제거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볼트를 양쪽으로 이렇게 체결해 주면, 그 다음에 이 도구가 있습니다. 이 양쪽으로 잡 끼우고 요것도 양쪽으로 있는 거를 끼운 다음에 이렇게 체결을 하면, 자, 양쪽으로 힘껏 조여주면 끝! 잘 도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캐리어 바퀴 네 개를 다 바꿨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소리도 없네요. 잘 돌고 있어요. 자, 이제 여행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